오늘의 주제는 배터리 구조대는 과연 출발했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왔니? <laughs> 별로 기분 좋은 건 아닌데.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좋으세요? 옷에 누가 낙서했어요?
이거 너 우리 누나 욕하는 거야? 이거 우리 누나가 사준 거야. <laughs> 생일 선물로.
아니, 어쩐지 예뻐서.
아, 예뻐서? 그렇게 했어야지.
지난번에 포스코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배터리 구조대는 언제 오냐고.
아, 배터리 구조대? 역시 배터리가 대세야. 개미들이 다 글로 가서 떨어지는 거야.
<laughs> 오늘의 주제는 배터리 구조대는 과연 출발했나?
<laughs>
배터리 관련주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계시죠 지금도?
되고 있지. 시장 전체에서 성장주의 매력도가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지. 유동성 장세가 어느 정도 2월부터 해서 정리돼가는 시점인데, 전체적인 종목별 컨센서스를 보면은 같은 업종이라 그래서 막 같이 가고 이런 것보다 확실히 개별 종목들마다의 시세로 끌고 가지 않을까, 2분기에는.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같은 업종인데 삼성전자는 오히려 전망치가 하향되고 있고 하이닉스는 전망치가 상향되고 있는데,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개별 종목마다의 이슈가 있는 거지. 확실히 그런 장세가 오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2분기에는 사실 이제 지금 시장이 워낙 핫한 뭐 얼마 전에 상장한 SK바이오사이언스도 있잖아. 거물급 그룹의 이제 IPO가 상장되고 예정되어 있는데, 카카오뱅크라던가 혹은 뭐 크래프톤이라던가 혹은 뭐 이제 토스라던가 뭐 야놀자라던가 이제 줄줄이 계속 IPO가 예정되어 있는데, 그게 사실 코스피 이제 주도주들을 수급을 빨아먹는 요소가 되거든. 블랙홀처럼.
결국
SK바이오사이언스도 상장하자마자 시가총액 30위로 확 들어와 버렸는데, 그 30위 안쪽으로 들어옴으로써 이제 다른 쪽의 주식들의 수급이 많이 약해지고 대형주에 돈이 많이 쏠리기 힘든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그럼 전체적으로 지금 배터리 주식들이 조정을 받는 이유는 시장의 유동성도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폭스바겐 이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복합적이겠네요.
그치, 뭐 폭스바겐을 중심으로 이제 배터리주들이 위기감을 많이 느끼고 있지. 근데 나는 뭐 테슬라 배터리 돼 있다랑 큰 다를 바가 없다. 어차피 뭐 그때도 <laughs> 똑같은 얘기했던 거고, 모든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를 팔려면 배터리 자체 생산해야 된다. 보조금 1,000만 원을 제외하고 팔아도 수익이 나야 된다. 그 논리는 뭐 전기차를 처음 이제 시장에 풀리는 시점부터 모두가 알고 있던 이슈인데, 많이 올랐으니까 결국 노이즈가 되는 거지.
사실 좀 새삼스러운 노이즈인 거죠.
그치, 맨날 나오는 노이즈고 앞으로도 자주 나올 노이즈다.
근데 확실한 건 2025년까지는 뭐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 다시 말하면 쭉 성장할 수밖에 없다.
지금 그 모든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지표가 있다라 그러면 전체 자동차 판매 대수에서 전기차 비중을 보면 되는 거지.
전기차의 침투율.
네.
전기차 시장 침투율이 지금 4%밖에 안 되는데 결국 뭐 2040년, 2050년이 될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100%에 가까워지는 시장이잖아. 그게 글로벌 스탠스고.
세상의 흐름이죠.
물론 지금의 이익 전망치가 어느 시점까지 반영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결과적으로 이 정도의 성장 동력을 가진 회사들은 많이 없다. 현재 코스피에서.
그러면 어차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성장할 거고 그 안에서 배터리 회사들도 당연히 성장할 거고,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지금 국내에 있는 K 배터리 업체들이 중간에 도태되지 않을까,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치. 그 부분도 사실 맞는 말이야. 전고체 배터리를 누가 더 잘 준비하느냐의 싸움인 것 같은데 전고체 배터리로 넘어가는 시점은 사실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다 2025년, 2028년이라고 가늠 잡아서 이야기하는데 그건 마치 연금술 같은 거라서 이제 만들어져 봐야 아는 거라서 너무 아직 시기상조의 흐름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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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나 대부분의 완성차 업체들, 특히 현대차도 지금 배터리를 자체 생산하겠다라는 스탠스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근데 뭐 최근에 이제 뭐 남양연구소라던가 그런 쪽에서 인력을 충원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으로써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거지.
공식적으로 말하진 않았죠.
지금 뭐 의왕연구소에서는 배터리를 소규모라도 자체 생산해서 시도하고 있다. 근데 뭐 엄청난 수준의 기술력이 아니라서 배터리 셀에 대한 이제 조금 더 이해도를 높이기 위함이고, 전고체 배터리를 넘어가는 시점에 소재라던가 그런 화학 원료라던가 그런 쪽에 이해도를 키우기 위해서 지금 투자를 계속 집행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뭐 큰 위기감을 느끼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배터리 업체들이. 왜냐면 노스볼트라는 지금 유럽에 뭐 한 5년밖에 안 된 신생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도 지금 2025년에 예상되는 생산량이 전기차 한 100만 대 정도? 근데도 아직도 시장에서는 노스볼트를 막 영향력 있는 배터리 회사로 보지 않거든. 유럽 전체 배터리 시장을 노스볼트가 수주한다 그래도 뭔가 생산 품질이라던가 고객들의 신뢰도 이런 거에 대해서 워낙 지금 확인이 안 됐고, 그리고 과거에도 이런 비슷한 사례들이 있거든.
음, 음, 음.
2014년에는 다임러라는 회사도 그렇고 2018년에는 보쉬 그때 양산을 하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다. 둘 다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 2차전지를 양산하려고 시도했으나 공정 단계라던가 조금 화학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서 실패했다라고 하더라고.
뭐 기술적으로 검증이 된다 치더라도 2025년에 100만 대 수준이라고 하면 사실 독점할 수도 없는 거고 그때는 더 수요가 늘 텐데.
그치. 유럽 안에 있는 차들 소화하는 정도?
그래서 찾아보니까 이게 삼성 SDI, LG 에너지 솔루션, SK 이노베이션이 다 전략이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 SDI는 거의 전고체 배터리에 초집중 상태인 것 같고, LG 에너지 솔루션은 그냥 생산량 최대한 더 늘리는 거에 집중하는 것 같고, 이노베이션은 그냥 포괄할 수 있는 배터리의 종류를 늘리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배터리 주식을 산다 그랬을 때 하나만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사면 되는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사고 있거든. 근데
아직은 뭐 하나가 확실히 성공할지는 장담할 수 없으니까.
결국 이 시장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독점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오늘 기준 3월 24일인데 거의 월말이지. 근데 이번 달에 반등을 못하는 거 보니까 시장 전체에 지금 에너지가 약해져 있고 4월, 5월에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환경이 되지 않을까. 배터리 주식도 조금 더 지켜보고 계속 추가 매수하려고 한다.
그러면 사실 배터리 업체 투자하신 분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이슈가 SK이노베이션이랑 LG에너지솔루션 사이에 이제 법적인 분쟁이 있잖아요. 뉴스를 보니까 SK이노베이션이 전 미국 법무부 장관을 영입했더라고요.
돈도 많다.
이게 지난번에 저희가 이걸 얘기했을 때는 되게 완만하게 둘이 합의할 거라고 솔직히 예상을 했고 전문가를 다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 길어지고 있고 완만하게 합의가 안 되나 봐요.
<laughs> 아, 맞아. 그니까. 그러게 되게 의외였어. 근데 그만큼 뭐 둘 다 물러날 의지가 없다라는 대외적으로 보이기에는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아. 결국엔 합의가 뭔가 어떻게든 되겠지만 근데 모르겠다 진짜. 개인적으로는 이노베이션이 그걸 이미 너무 많이 투자가 들어갔고 이제 돌아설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사활을 다해서 지켜내려고 할 텐데 개인적으로는 어떻게든 살아나지 않을까. LG화학도 그래도 같은 이제 한국계 배터리 회사인데 극단적으로 가진 않지 않을까? 뭔가 연민의 감정으로 <laughs> 아, 투자는 이렇게 감성 투자하면 안 되는데
그래도 SK이노베이션에 불리할 수 있을지언정 협의는 볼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LG화학이 크게 얻는 게 없거든. SK이노베이션이 빠진다 그래서 그 물량을 뭐 LG화학이 충당한다 이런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상황은 앞으로도 당분간 지속될 텐데 서로 상생하는 구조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나는 딱 그냥 침투율 하나만 일단 아직까지 성장 동력이 남아있고 조정에는 언제나 추가 매수를 하고 있다. 시장이 조정받으면서 이제 그냥 노이즈가 낀 김에 같이 내리는 것 같은데 사실 시장이 강세였으면 이 정도 노이즈에도 크게 엄청나게 반응하지 않았을 거야. 활기를 돋울 수 있는 모멘텀은 배터리에는 아직 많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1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잖아요. 이제 조금 시간이 남았지만 그럼 1분기 실적 발표가 상승 모멘텀을 다시 살려줄 뭐 그런 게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근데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사실 배터리로 돈을 버는 회사는 아니라서 아직까지 돈을 벌기까지 사실 굉장히 힘들거든. 배터리 회사가 비용을 굉장히 많이 줄이면서 배터리를 팔아야 되는데 그게 사실 배터리 노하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근데 뭐 삼성 SDI가 그 부분에서 굉장히 뛰어나고 그 다음이 뭐 LG화학이고, 근데 이노베이션은 아직까지는 배터리를 싸게 잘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적은 것 같고, 근데 이노베이션은 조금 더 점유율을 높여간다라는 점에서 나는 크게 반응했던 사람이고, 쿠팡처럼 많은 풀을 가지고 나중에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성장성이 더 있는 업체니까.
돈을 잘 버는 건 SDI랑 사실 LG화학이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배터리 구조대가 출발했냐 안 했냐였는데 구조대가 올 필요가 굳이 있을까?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니다가 약간 핵심이었네요.
이걸 노이즈로 떨어진 게 아니라 시장 전체가 조정받는 시기라서 나는 떨어진다라고 보고, 그러니까 숲 안에서의 나무를 봐야지 더 명확하지 않나. 모멘텀을 훼손시키기에는 그런 노이즈는 사실 조금 약하다. 뭔가 산업 전체에 영향을 주는 노이즈가 끼면 모르겠까. 산업은 언제나 우상향하고 있는데 중간에 뭐 폭스바겐이라던가 테슬라라던가 어떻게 보면 큰 그림 안에서는 작은 이슈들이니까. 근데 그런 이슈들이 시장을 흔들고 있는 건 그만큼 에너지가 지금 많이 약한 시장이다. 그래서 어설프게 막 샀다 팔았다 하지 마시고 진득하게 기다릴 필요가 있다. 사실 조정은 조금 언제나 길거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항상 되게 길고 지루할 정도로 오래 가기 때문에 그래도 나도 최대한 거래를 많이 줄이고 있다. 충분히 하락하는 걸 더 확인하고 더 확인하고 추가 매수를 하던가 그런 류의 전략을 취하려고 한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터리 구조대가 빨리 와야 될 텐데 <laughs> 내 포트폴리오도 많이 망가지고 있네. 이번 달은 글렀다. <laughs> 최대한 덜 잃자 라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